폐색전증은 폐혈관의 색전 또는 혈전과 같은 이물질이 혈관을 막게 되는 질환을 말씀을 드립니다. 폐 같은 경우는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공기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기도 들락날락해야 하고, 그다음에 혈관을 통해서 혈액도 들락날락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폐로 가는 혈관이 색전이나 혈전으로 인해서 막히게 되면 혈류의 흐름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산소 교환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폐색전증을 일으키는 색전 또는 혈전에 대해서 좀 어렵게 보시는 분이 있으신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피딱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동일한 단어는 아니지만 동맥경화라는 얘기는 우리 많이 들으시잖아요. <clears throat> 동맥경화가 이제 혈관을, 혈관에 생겨서 혈관을 막는 그런 일종의 질환을 유발하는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런 것처럼 색전 또는 혈전이 돌아다니다가 폐혈관에 박히게 되면 폐혈관의 일부를 막게 돼서 동맥경화처럼 혈류의 흐름을 제한하게 되는 그런 질환을 폐색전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폐색전증이 주로 어떤 환자분들한테 나타나는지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 보통의 거동이 가능하시고 크게 중증 질환을 앓고 계시지 않는 분들은 폐색전증이 쉽게 생기지는 않으신데요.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계셔서 거동하기가 어려우시거나 아니면 종양과 같은 다른 중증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서 폐색전증이 흔하게 발생하고, 또 이외에도 수술하고 오랫동안 누워 계시는 경우, 그다음에 대퇴골절이나 다리 쪽 골절로 인해서 수술 후에 거동이 어려우신 경우에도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폐색전증이 발생이 되면 혈전에 대해서 항응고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항응고제는 말 그대로 응고를 막는 물질을 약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의 혈전이나 색전이 생기지 않도록 피를 묽히는 약을 쓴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럼 기존에 있었던 혈전이나 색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만약에 이러한 혈전이나 색전이 있어서 환자분들이 숨이 많이 차고 다른 혈압이 불안정해질 정도로 중증의 상태가 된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이 혈전이나 색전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시술을 받아야 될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항응고제만으로도 환자분들이 어느 정도 치료가 가능하십니다. 항응고제는 환자분들의 색전이나 혈전 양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 보통은 육 개월 정도 치료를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중간에 주기적으로 씨티를 추적 관찰해서 혈전이나 색전이 호전된다면 항응고제를 중단하고 경과 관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